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오일 주일 초등부 강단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있고요. 준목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 성경 천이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천이백육십오 페이지. 우리 렘넌트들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이번 한 주 동안 굳게 붙잡고 묵상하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호세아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제자 공동체라는 제목의 말씀을 붙잡고 이 본문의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언약 렘넌트들은 전도제자. 근데 미래의 전도제자라 했어요. 곧 다가올 미래의 전도제자예요. 전도제자이기 때문에 제자가 있어야 될 자리인 예배와 훈련의 자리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배, 수요예배, 금요기도회, 제일 중요한 주일 예배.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이 주일 강단 말씀을 꼭 붙잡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학교에서 드리는 수업과 같은 시간이 아니고요. 내 생명과 관계 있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굳게 붙잡는 렘넌트들 되길 바라고 훈련의 자리에 얘기했습니다. 더블유알씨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 꼭 참여해라. 전도 제자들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을 붙잡고 어, 훈련 참여한 거 준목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사정상 더블유알씨 등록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여름 성경학교에는 꼭 참여하길 바랍니다. 함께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인 우리들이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자라나는, 성장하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성장하는 전도 제자의 여정 속에 있다. 이게 지난주에 말씀이었잖아요. 여정은 분명, 어, 목적지가 분명한 여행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작이 있고 끝이 있고 그 끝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전도제자인 우리들은 예배와 훈련 자리에 꼭 있어야겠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 붙잡고 오늘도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은 예배 성공, 예배 승리 응답 누리길 바랍니다. 예배 성공, 예배 승리요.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 예배 승리는 인생 승리. 사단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배 성공하지 못하도록, 예배 승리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거예요. 예배 성공이 뭐라 그랬습니까? 예배 시간을 지키고 복장을 갖추고 눈곱 떼고 코딱지 다 떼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다 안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앉아서 정시 예배를 드리는 예배 성공. 그죠? 그리고 예배 승리는 뭐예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응답받고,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이 아, 한 주간 동안, 지난 한 주간 동안 내가 붙잡았던 기도 제목과 말씀에 성취되는 시간으로 확인하는 것. 그래서 예배 성공과 예배 승리를 반드시 응답으로 가져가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지난주 본문 말씀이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이었어요. 선생님들과 포럼했나요? 렘넌트들이 이 말씀 굳게 묵상했어요. 일부러 준목님이 이 부분에 대한 거 설명 잘 안 해줬어요. 왜 안 해줄게요? 전도제자의 여정 속에서 걸어가는 우리들이 앞으로 받을 응답에 대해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장면이 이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거든요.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했어요.
우리가 전도 제자의 여정 속에서 예배와 훈련에 성공하고 세계복음의 주역으로 자라가다 보면 예배 성공과 예배 승리는 반드시 따라오는 거예요. 또 반드시 해야 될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천한 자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왕 앞에 서는 거예요. 성경의 Remnant, 모든 Remnant들이 왕 앞에 섰어요. 왕 앞에 섰다는 건 뭐예요? 그 당시에 그 나라를, 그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 앞에 섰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복음으로 답을 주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했어요. 그들에게 그들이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을 주었어요. 그게 뭐예요? Remnant예요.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예배와 예배 성공과 예배 승리에 능숙한 사람. 세계복음의 주역으로서 전도제자의 여정 속에 예배와 훈련에 능숙한 사람. 그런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할 것이다. 렘넌트들이 이 전도제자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래서 이 시대의 왕 앞에, 다음 시대의 왕 앞에 그 시대를 변화시키는 답을 줄 수 있는 렘넌트로 렘넌트들이 성장하고 오늘의 말씀을 꼭 붙잡기를 바랍니다. 자, 전도제자 렘넌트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전도제자죠. 전도제자는 전도하는 제자라고 그랬어요. 전도제, 전도, 전도를 누가 하나요? 언제 하나요? 어디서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무엇을 어떻게 하나요? 그리고 왜 하나요? 육하원칙. 그래서 전도는 누가 하냐? 전도는 언제 하냐? 전도는 어디서 하냐? 전도는 무엇을 하는 거냐? 전도는 어떻게 하는 거냐? 전도는 왜 하는 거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하고 그 질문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그랬지요. 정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랬어요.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질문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 미션 성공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우리 렘넌트들은 백 점짜리예요. 여러분이 지금의 이 시기에, 어린 시기에 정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스스로 조용한 시간에 이 말씀을 펴고 묵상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조용히 답을 찾는 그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정답을 말했어도 이 시간을 가지고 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오십 점짜리 정답이에요. 근데 이 답도 찾지 못하고 시간도 가지지 못했다면 영 점짜리인 거예요. 빵점이에요. 우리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절대로 조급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대하면서 기다려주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이런 포럼 시간을 반드시 갖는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아니 그럼 준목님 이거 답은 뭔데요? 전도 누가 합니까? 전도 제자인 우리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언제 하는 거예요? 어디, 언제, 언제든지. 시간에 뭐 굴레가 있어요? 없어요. 언제든지. 그렇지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문을 여실 거예요. 어디서 해요? 어디서 해요? 뭐 저기서 해요? 여기서 해요? 장소에 국한된 게 아니죠. 어디요? 어디서나. 하지만 나의 현장 가운데서. 내 현장이 어디예요? 초등학교 현장일 수도 있고, 학원 현장일 수도 있고, 친구와의 관계 현장일 수도 있고, 내 가정의 현장일 수도 있고, 가문의 현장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내 현장이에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전도하는 제자 뭐예요? 현장 전도 제자잖아요. 렘넌트들은 현장 전도 제자 돼야 돼요. 그러면 전도는 무엇을 하는 거예요? 전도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이죠. 이것을 전달하는 거예요. 어떻게 전달할까요? 어떻게 전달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증인되어져서 증거하고, 선포하고. 선포하는 건 뭐예요? 듣지 않아도 선포하는 거예요. 그 영혼은 듣기 때문에. 그리고 생명을 전달하는 거예요. 뭐 설득시키고 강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전달하는 거예요. 내 안에 생명이 있으면 생명은 전달되는 거죠. 그래서 뭐 해요? 영접기도 하잖아요. 선포하고 증거하고 생명 전달하는 영접기도. 그럼 왜 해야 돼요? 엄마가 시켜서? 준목님이 시켜서? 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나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세계복음의 사명을 주셨잖아요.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주셨어요. 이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 제자로서 전도하는 거예요. 어렵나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쉽게 다가올 거예요. 이 시간을 갖기 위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반드시 회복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고, 비단 이것뿐만이 아니라 오늘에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책상 앞에 홀로 앉아서 아무도 없는 시간에 부모님도 없고 친구도 없고 동생도 없고 형 오빠 언니도 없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그 시간을 가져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져봐요. 몇 분이나 하면 돼요? 하루에 일 분만 해도 돼요. 하루 삼십 초만 해도 돼요. 하나님 앞에 서서 눈 감고 입 닫는, 입 닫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꼭 하나님 앞에 질문해서 전도 제자로서의 이 응답 누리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볼게요.
자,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제자 공동체란 말이에요. 이 제자 공동체는 뭐냐? 이 제자예요. 전도하는 제자, 전도제자. 전도제자는 이것에 답을 가진 자예요. 그렇지만 지금 전도제자가 아니라 뭐예요? 미래의 전도제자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과 선생님들은 기다려주는 시간표 가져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를 기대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완성시켜 가실 거예요. 성장시켜 가실 거예요. 갱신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눈앞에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뭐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미래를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그 제자가 이뤄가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뭘까요? 이 세상에는요, 렘넌트들 잘 보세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 있어요. 눈에 보이는 나라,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예요. 눈에 보이는 나라는 뭐예요? 세상 나라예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 있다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흑암의 나라, 사단의 나라라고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나라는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요, 눈에 보이는 나라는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게 돼요. 그리고 흑암 나라 가운데 있으면 이 세상 나라도 영향받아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뭐냐? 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어디에? 이 세상 가운데서 이뤄나갈 하나님의 자녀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는 나라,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가 있어요. 눈에 보이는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에서 결정돼요. 움직여요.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요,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눈에 보이는 것이 더 귀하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외모만 봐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중심을 보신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볼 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리니 사람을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보지 않으세요. 뭘 보세요? 중심 보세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해요. 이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해요. 눈에 보이는 것들 뭐가 있어요? 돈, 명예, 성공, 아니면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얼마나 잘생겼는지, 얼마나 키가 큰지, 얼마나 날씬한지 등등등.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지, 어떤 집에 살고 다니 사는지, 저 차는 얼마고 저 집은 얼마고, 다 돈, 돈, 돈. 눈에 보이는 거. 이것으로 이루어져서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지만, 하지만 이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는 어떻게 결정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에 의해서 결정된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중심을 더 보신다. 렘넌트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심지어는요, 교회 안에서 복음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도요, 세상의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한다니까요. 하나님의 일을 돈으로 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건강으로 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뤄나가는 것을 외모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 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제자 공동체, 눈에 보이지 않는 응답을 가진, 응답 가진 제자들이 일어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제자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살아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가지고 살아가요. 렘넌트들 이것을 반드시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나에게 뭐 없어요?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면 돼요. 나에게 건강 없어요? 돈 없어요? 능력 없어요? 등등등 막 불평불만해요. 예, 속지 마세요. 없어도 돼요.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사람이 백만 명이 확 몇 시간씩 노력하는 그거보다 하나님이 영 점 일 초만 역사하면 그게 더 커요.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보다 낮아요. 렘넌트들은 그걸 반드시 기억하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사단의 나라, 영적 싸움의 전쟁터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 세상은 여기에 영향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다. 그게 렘넌트다. 기억하세요. 복음 없이 엘리트로 이 세상을 지도하고 이 세상을 끌고 가는 성공자들은 다 흑암 나라에 지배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쫓아가요. 렘넌트들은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렘넌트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중심 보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 내면, 깊은 곳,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신다는 것 보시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제자가 되어야 되고, 그런 제자들이 모이는 제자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이런 제자들이 모인 곳이 제자 공동체죠. 결론. 그러므로 제자 공동체를 이뤄가기 위해서 서로에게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야 해요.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야 돼요. 왜요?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시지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소홀하게 여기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쫓아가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외로움, 갈등, 문제, 낙심, 절망, 또 반대로 교만, 자만, 불평, 불만 하게 돼요. 더 많아요. 근데 준목님 이것까지만 적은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맞지 않는 옷을 입게 되니까 어떻게 되느냐, 외롭거나 갈등이 오거나 문제 가운데 쌓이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교만하거나 자만하거나 불평, 불만하거나 이런 상황 속에 빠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내 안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내 마음의 보좌에 주님이 계시고 내 마음 밭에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야 되는데 이러한 세상의 것들이 자꾸 쌓이는 거예요. 왜요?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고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쫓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다가올 때마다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말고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제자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서로 있음에 우리는 위로를 얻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는 것을 볼 때 주모님은 참 마음이 힘들지만 그 렘넌트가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세계복음의 여정을 걸어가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주 미션을 실천하고 준목님과 소통하고 선생님들과 포럼하고 말씀 운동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위로를 얻어요. 준목님이 여러분에게 위로를 얻듯이 여러분들도 준목님 통해서 위로를 얻길 바라고, 우리 서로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이 서로 서로 위로가 되는 제자 공동체를 이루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주위의 친구들에게, 내 우리 언약교회 초등부 같은 반의 친구들에게, 언니에게, 오빠에게, 형에게, 누나에게, 동생에게 서로 서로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라 우리 언약교회 초등부뿐 아니라 청소년부, 대학부, 청년부의 형, 누나, 오빠, 언니와 함께하는 거예요. 유치부, 유아부, 태영아부 동생들과도 하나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언약 더블유알씨 World Remnant Conference 뭐예요? 세계 Remnant 축제예요. 대회예요. 그 대회를 우리 언약교회 Remnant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 시간은 축제의 시간이에요. 그 우리 Remnant들은 반드시 이 자리에 참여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의 묵은 땅을 기경하는 거예요. 묵은 땅을 기경하는 거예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자신의 묵은 땅을 기경하면서 하나님께서 비처럼 쏟아부어 주시는 축복과 응답을 받아 누리는 언약 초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이번 주에 묵은 땅, 이 제자 공동체를 이뤄가기 위해서 내가 기경해야 될 묵은 땅, 기경은 뭐냐? 갈아엎는 거예요. 밭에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묵은 땅을 기경하는 거예요. 갈고 닦는 거예요. 잘 심을 수 있도록. 묵은 땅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기경할 것인지 묵상하고 포럼하는 것이 이번 주의 미션이에요. 이 응답 누려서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을 꼭 붙잡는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준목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주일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기도손 눈 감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언약 초등부 모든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제자 공동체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를 위해서 한 주간 동안 묵은 땅을 기경하는 축복과 응답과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눈에 보이는 나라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에 의해서 결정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이뤄갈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확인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찾아가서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